조화의 축제 개막 열두 시간 전, 은하열차에는 한 명의 불청객이 찾아와 있었는데요. 다낭과 폼폼에게 총을 겨누며 인사를 건네는 한 명의 남성. 그자는 스스로 부트일이라 소개하며 갤럭시 레인저라고 말을 덧붙이죠. 의협단체를 조직해 수렵의 길을 걷는 자들 갤럭시 레인저. 과거 절멸대군 주라를 암살하며 명성을 떨쳤지만 어느 한 레인저가 지니어스 클럽 육십사 번 회원 원시 박사의 회귀 실험을 저지하고 이후 흉흉한 소문과 함께 점점 모습을 감춘 존재였습니다. 그 뒤로 다낭이 결명옥조를 보여주며 자신이 무명객이라는 걸 증명하자 부트일은 은하열차를 찾아온 이유를 알려주는데요. 페나코니에 꼭 가야 하지만 초대장이 없던 부트일. 그렇게 그는 가족의 귀빈, 무명객의 신분을 빌려 들어갈 생각이었죠. 자신들을 사칭한 어느 한 여자, 공허의 사도 아케론을 쫓기 위해서 말이에요. 다낭은 공허가 사도를 만들었다는 말에 놀라며 사실을 부정하지만 운명의 길이란 결국 인간이 창조해낸 개념. 부트일은 공허의 사도가 존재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건 자신들에게 그만큼 공허가 부족하기 때문이라 답하죠. 그리고 다시 현재로 돌아와 화합의 세계를 베어낸 아케론에게 누군가 찾아오는데요.
아무 짓도 안
이 세계의 평화를 위해 아케론에게 이곳을 떠나달라 말하는 페나코니의 꿈의 주인.
속에서 산다는 우리 둘 다 다를
아케론은 그에게 진정한 모습을 드러내라 말하지만 이미 그의 육신은 사라지고 수많은 참나무 가문 후손들이 되어 그의 눈과 귀와 입이 되어주고 있었습니다.
꿈의 주인. 내 정신을
공허의 사도로서 운명의 길을 걸으며 지금까지 수많은 이들에게 아기를 받아왔던 아케론.
이럴 수.
대부분 사람들이 그녀를 손쉽게 해치울 수 있다 생각해왔지만 언제나 결과는 불가능이었죠.
하지만 결과는 언제나
그녀의 말에 꿈의 주인은 더욱 날을 세우지만 생각외로 아케론은 순순히 떠나겠다 말하는데요.
하지만 그럴 필요 대로 이곳 다른 선택지가 없.
다른 선택지가 없다며 떠나려는 아케론. 꿈의 주인은 그녀가 모든 것을 죽음과 제약으로 인도한다며 아케론이란 이름이 걸맞는다 말하고, 아케론은 그에게 페나코니가 화합의 길에서 벗어났다며 그 결말이 공허로 가득하다는 걸 알려줍니다.
화합에서 당신이 더 잘할 거야.
같은 시각 황금의 순간, 티비에서는 모두가 목격해버린 어벤츄린과 아케론의 전투 장면을 클락 스튜디오 테마파크의 설비 고장으로 설명하고 있었는데요. 그리고 그 설명을 믿지 못하는 한 손님에게 어딘가 목소리가 이상한 로빈이 북극 가문의 꿈 모방 기술이라며 안심시키고 있었죠.
오랫동안 준비한
자신의 말을 믿는 손님에게 마지막으로 버튼 하나를 넘겨주는 이상한 로빈. 그녀는 축제 도중 버튼을 누르면 서프라이즈가 있을지도 모른다 설명합니다. 어째서 그 버튼이 과거 스파클이 어벤츄린에게 건네준 상호 확증 파괴 버튼과 똑같이 생긴 것인지는 알지 못했지만요. 이후로도 불안해하는 손님들에게 버튼을 나눠주며 안심시키고 있던 이상한 로빈. 하지만 자신의 말꼬리를 계속 잡는 귀찮은 손님 때문에 스파클은 로빈이 아닌 자신의 본 모습을 드러냅니다.
그 시각 반디와 이야기 중이었던 당신. 당신은 눈앞에 귀여운 소녀가 사실은 스텔라론 헌터 샘이었다는 사실에 굳어 있었죠. 당신과 꿈세계 탐험 중 반디는 죽음의 눈 속에서 또 다른 꿈세계를 볼 수 있었고 거기다 각본의 힌트를 더해 당신에게도 이 사실을 알려주려고 했는데요. 하지만 은랑을 통해 초대장을 보낸 시도는 실패했고 결국 반디는 자신이 먼저 죽음에게 당해 유배의 땅에 도착할 수 있었습니다. 이후로도 자신이 알아낸 사실을 당신에게 알려주기 위해 힘썼던 반디. 당신을 습격했던 것도 모두 그 과정이었지만 성공하지 못했고 아케론이 꿈속의 거대한 벽을 가르고 나서야 이렇게 사실을 전할 수 있게 되었죠. 이어서 그녀는 혼란스러운 당신의 눈을 감기고 숨겨져 있던 또 다른 꿈세계, 유배의 땅으로 당신을 인도합니다. 그리고 다시 눈을 뜨자 웰트가 당신을 반겨주는데요. 유배의 땅으로 가기 위한 방법, 눈을 감는다. 거기다 죽음이라고 생각했던 괴물은 유배의 땅을 지키는 가디언으로서 특정한 규칙에 따라 좋은 꿈에 있는 사람을 이곳으로 데려왔었습니다. 짧은 설명 이후 당신과 웰트는 은하열차 사람과 합류하기 위해서 반디는 그들에게 의논할 시간도 줄 겸 유배의 땅에서 자주 들리던 익숙한 이름 갤러거를 찾아 떠나는데요. 그때 당신의 시야에 레버리 호텔에서 보았던 벨보이 미샤가 눈에 들어옵니다. 시계소년과 함께 있으며 이곳이 자신의 집이라 말하는 미샤. 사실 이곳 주민들에게 좋은 꿈은 직장, 유배의 땅이라 불리는 꿈이 흐르는 암초는 그들의 집이었죠. 그리고 가족들이 죽음이라 부르는 존재는 갤러거가 쭉 보살펴온 밈으로서 하는 일은 두 세계를 오가는 교통편이었는데요. 지금은 참나무 가문의 손님을 맞이하고 있다는 갤러거. 미샤 덕분에 페나코니의 살인사건의 진실을 알아낼 수 있었지만 사건의 범인인 그의 의도는 아직도 종잡을 수조차 없었습니다. 잠시 후 당신과 일행은 기억물질로 생겨난 블랙홀을 지나 마치 세븐스 히메코와 합류하고 이번 사건의 중심인물인 로빈과 만나게 되는데요. 페나코니로 돌아온 이후 목소리에 생긴 이변으로 인해 고통받았던 로빈. 그리고 그건 더 이상 화합의 길을 걷지 않는 가족들 때문이었죠. 가족을 배신한 사람 혹은 그들이 처음 신념을 잃고 화합을 이용해 만든 허황된 좋은 꿈, 축제의 별 페나코니. 더 이상 평등함을 찾을 수 없는 페나코니에서는 당연히 화합의 힘이 담긴 노래를 부를 수 없었고 로빈은 지금이라도 잘못된 고향을, 화합을 바로잡고 싶었는데요. 그러기 위해서는 시계공의 진실이 필요했고 그 대가로 로빈은 이제부터 조화의 축제의 무대에 서는 걸 포기하겠다 말합니다. 시간이 조금 지나고 갤러거를 만나러 가는 길에서 익숙한 이름이 적힌 무덤을 발견한 당신과 일행들.
라자리나와 티어난 모두 폼폼이 알아봐 달라고 부탁했던 무명객의 이름이었습니다. 유배의 땅 묘지기 미카는 그들 모두가 독립전쟁으로 희생되었다며 라자리나는 기억물질의 흐름을 파악하던 중 티어나는 잔혹한 전쟁을 버티고 평화가 찾아오기 전 떠났다고 알려줍니다. 그리고 중앙에 이름이 없는 무덤은 그 주인이 언젠가 이런 날을 위해 비석을 세웠다며 어느샌가 나타난 갤러거가 설명해 주는데요. 그 뒤로 썬데이와 로빈이 따로 이야기하고 있는 사이 당신과 은하열차 사람들은 갤러거에게서 모든 이야기의 진실을 듣게 됩니다. 먼저 자신을 꿈이 흐르는 암초의 건설자이자 시계공의 조수, 거기다 그의 이름으로 초대장을 보낸 허구 역사학자라 소개하는 갤러거. 그가 이토록 치밀한 판을 세운 이유는 바로 스텔라론 때문이었죠. 바다 같은 기억의 영역에서 새로운 육지 페나코니를 만들기 위해서는 기억이나 신비의 사도 또는 스텔라론의 힘이 필요했는데요. 그리고 현재 축제의 별이 아스나다에 일어난 스텔라론의 재앙이었습니다. 먼 과거 해방전쟁 이후 내외로 생겨난 또 다른 소란 속 페나코니의 건설 방법을 고민하고 있던 시계공 일행. 그때 누군가 전쟁 중 아스다나에 떨어진 스텔라론을 떠올리고 당시 무명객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그 힘을 이용하려는 자가 나타났는데요. 거기다 라자리나와 티어난의 연이은 희생으로 인해 시계공은 계간의 최전선으로 향해야 했고 가족은 그 기회를 틈타 스텔라론을 활성화시켜 봉인해버렸습니다. 그 후 남들보다 뛰어난 스텔라론의 지식을 이용해 내란을 잠재우고 화합의 이름으로 페나코니 건설에 합류한 그들. 하지만 정작 스텔라론은 봉인된 적이 없었고 그들은 거대한 좋은 꿈을 세우고 유지하는 대가로 사람들의 정신적인 죽음, 목숨을 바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시계공 일행이 그 사실을 발견했을 땐 이미 가족이 모든 걸 장악하고 있었죠. 결국 자신의 힘만으로는 불가능하다는 것을 깨닫고 시계공의 이름을 빌려 여러 파벌을 페나코니로 초대한 갤러거. 초대장에 적힌 유산은 말 그대로 구실뿐이었습니다. 잠시 후 로빈을 통해 모든 진실을 알게 된 썬데이는 순순히 스텔라론의 위치를 알려주는데요. 가족의 화신이자 좋은 꿈의 최초로 나타난 건물, 페나코니 극장이 스텔라론 그 자체였죠. 이어서 이 사태의 주범이 현재 꿈의 주인 고포우드일 것이라 말하는 썬데이. 만 개의 암으로 고아가 된 자신들을 구해준 인물이 적이 된다는 건 슬픈 현실이었지만 오히려 그렇기에 두 남매는 은인인 고퍼우드가 잘못된 길을 가는 것을 지켜볼 수만 없었습니다. 조화의 축제가 화합의 파멸의 의식이 되지 않도록 적극적으로 협력하겠다 말하는 로빈과 썬데이. 그 뒤로 웰트는 당신에게 어벤츄린의 송신기를 건네받아 두 남매를 따라 꿈의 주인을 만나러 가는데요. 그리고 남은 당신과 일행들은 갤러거와 함께 마지막 무명객 레그워크의 유산이 있는 곳으로 향합니다. 바로 페나코니의 최초이자 최후의 무명객 시계공 레그워크 샤르 미하일의 의지가 잠든 곳으로 말이죠.
기억의 영역 해수면 아래 조용히 잠들어 있는 한 노인. 그가 바로 시계공이자 마지막 무명객이었습니다. 자신을 찾아올 후대를 위해 남겨준 하나의 꿈방울. 갤러거는 자신이 그 꿈방울을 만졌을 때는 아무것도 없었다며 아마 무명객들에게만 반응할 것이라 말하지만 이상하게도 당신과 은하열차 사람 모두 그 안에서 아무것도 볼 수 없었는데요. 그 사실에 갤러거는 텅 빈 꿈방울이 그 사람답다며 지나가려 했지만 당신과 은하열차 사람들은 분명 이 안에 무언가 있을 것이라 믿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시각 은하열차에서는 부트힐과 다낭, 블랙스완과 아케론이 한자리에 모여 있었는데.
뭐? 이 뿌려먹을 기억의 정원 녀석! 감히 날 배신해!